제오십이 대 총학생회장단 재선거에서 낙선한 선본 시선과 관련된 재심의 논의를 정리해봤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로부터 받은 징계 내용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위험으로 사회적으로 거리두기가 이어지고 있지만 교내 동아리에서는 그렇지 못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동아리 회식과 관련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학교 측의 기말고사 대면 시험 공지에 대해 학생들은 불만의 목소리를 표했습니다. 이에 비상대책위원회는 교무처장과 면담도 진행했습니다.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셋째 주 KUTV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보궐선거에서 낙선했던 선본 시선에 대한 재심의 논의를 총정리하여 짚어보았습니다. 시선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의결한 징계를 무효화할 법적 대응에 대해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이에 대해 시선으로부터 확실한 답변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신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사월 이십사일 열린 제십일 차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회의에서 선본 시선의 징계 여부에 대한 논의가 이뤄졌습니다. 해당 회의에서 선본 시선에 경고 삼 회가 부여되어 사월 이십오일 새벽 선본 시선이 후보자 자격을 상실했습니다. 이후 선본 시선이 징계에 관한 재심의를 요청했지만 징계는 철회되지 않았습니다. 재심의는 크게 새로운 증거를 발견했을 경우와 원래의 판결이 잘못된 경우의 사유로 이뤄집니다. 선본 시선 측이 요청한 다섯 개의 재심의 중에 사월 이십삼일에 제보가 들어온 이 회의 정회원이 아닌 자가 선거운동을 진행하는 것에 대해 선거운동본부 시선에게 주의 일 회를 주는 것에 관한 건은 새로운 증거가 선본 측에 있지 않았고 이전에 충분히 논의를 통하여 내린 징계라는 중선관위의 판단으로 부결되었으며, 사월 이십사일에 제보가 들어온 이 회의 정회원인 자가 선거운동을 진행하는 것에 대한 징계 수위에 관한 건은 선본의 증거가 이전 회의와 차이점이 없어 부결되었습니다. 이후 세 개의 재심의 요구는 선본 측에서 철회하였습니다. 중선관위의 결정을 무효화할 법적 대응을 고려하고 있다는 정보에 대한 선본 시선 측의 답변은 들을 수 없었습니다. KUTV NEWS 신주희입니다.
줄어들지 않는 서울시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에도 불구하고 참살이길 술집들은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몇몇 동아리들은 회식을 진행하기도 한다는데 자세한 내용 정연영 기자가 전합니다.
유월 십일일 십팔 시 기준으로 성북구 확진자는 총 서른 명, 자가격리 능동감시자는 삼백육십칠 명에 달합니다. 학교 차원에서도 건물 출입을 제한하고 있는 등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학교 근처 술집은 자리가 없어 들어가지 못할 정도입니다. 최근 몇몇 동아리에서는 학교 근처 술집에서 회식을 진행하기도 했는데 학과 학부 소모임, 중앙동아리 등 다양한 동아리가 회식을 진행했습니다. A 동아리에서는 최대 열 명이 모여 안암 술집에서 회식을 사 회 정도 진행했고 B 동아리에서는 십여 명이 활동 뒤풀이를 안암 술집에서 진행했습니다. 지역사회 감염이 증가하고 있는데 동아리 회식이 적지 않게 진행되고 있어 학생들의 감염이 우려됩니다. 동아리 학생들을 포함한 고려대학교 학생들이 모두의 안전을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KUTV NEWS 정연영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위세가 약해지지 않는 상황에서 학교 측의 대면 시험 시행 공지에 대한 학생들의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대면 시험과 관련된 학생 사회 내에서의 논란과 움직임을 김다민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끝나지 않는 코로나십구, 하지만 어느덧 일 학기 기말고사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부분의 과목이 중간고사를 치르지 않고 과제로 대체되는 경우가 많았고, 지난달 십일 일부터는 일부 수업에 한해 대면 강의가 시작된 만큼 기말고사의 대면 시험을 시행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학교 측 역시 지난달 이십일 일 공식적으로 기말시험은 출석시험을 원칙으로 한다는 공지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지난 삼십일 일 대면 시험을 강행하던 가천대학교의 학생 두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이들과 접촉한 가천대 학생과 교직원 등 이백여 명에 대한 전수조사가 실시된다고 밝혀져 대면 시험 시행에 대한 반대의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 유월 일일에 어, 좀 기말고사를 앞당겨서 치시고자 하시는 교수님이 한 분 계셔서 기말고사를 치러 서울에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우선 첫 번째로는 교수님께서 어떤 학생들의 기말고사 치는 방식에 대한 의견을 수렴을 하지 않으셨고, 또 그래서 조금은 강압적으로 학생들이 자기의 의사와 상관없이 시험을 치러 서울로 모였고, 제가 시험을 치는 동안에 어떤 학우님께서 마스크를 잠시 벗는 것도 봤고.
이에 따라 이번 달 일 일부터 삼 일까지 삼 일간 고려대학교 총학생회 비상대책위원회는 기말고사에 대한 학우들의 의견을 듣고자 모든 단과대와 독립학부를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총 칠천오백 분이 응답을 해주셨는데 그중에서 팔십사 퍼센트 정도의 학우분이 이제 대면 시험에 반대하는 입장을 밝혀주셨어요. 지난주 목요일경에 바로 설문 결과 나오자마자 이런 학우분들의 요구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바로 요구안을 작성해서 학교로 보낸 바 있고요. 네, 지난주 중에는 교무처에서 특별히 응답이 없어가지고 좀 이렇게 저희가 대자보도 쓰고 학교에서 학교 측과 연락을 했는데 이제 교무처장과의 면담이 픽스가 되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학우
하지만 구일 진행된 교무처장과의 면담 이후에도 학교 측의 의견은 크게 달라진 바 없었으며 기말고사 출석 시험 관련 응시자 유의사항만을 추가적으로 공지했습니다. 이 주도 채 남지 않은 기말고사 기간, 학생들의 한 학기간의 노력이 헛되지 않으면서 그들의 안전 또한 보장받을 수 있는 다른 성적 산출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KUTV NEWS 김다민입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 년도 일 학기 KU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학기 새로운 얼굴로 찾아뵐 KUTV 뉴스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학생 여러분 고맙습니다.